저녁 석양이 어, 마지막 바닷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아쉬워하는 그러한 시간, 어, 다섯 시 한 사, 오십 분 된 것 같아요. 제가 오늘은 우리 동네 바닷가에 나와서 그 누군가에게 파도 소리를 좀 들려드리고, 그리고 태양이 어, 자, 이렇게 바닷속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 순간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시 나왔어요. 여기가 우리 동네입니다. 파도 소리 들립니까? 아, 파도 소리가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조금 전에 이 발자국이 이렇게 두 사람의 발자국이 이렇게 나가지고 저 멀리, 저 멀리 잠시 지금 사라졌는데, 아, 노 부부가 걸어가는 모습을 제가 보았어요. 음, 너무 멋진 인생을 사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제 발자국이 지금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. 인생은 이렇게 발자국을 남기고 흔적을 남기는 그런 것이 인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저도 저 혼자 나왔냐고요? 아니에요. 저 멀리 제 아내가 저기 보이죠? 네. 한번 클로즈업 당겨 볼게요. 아, 제 아내입니다. 저녁 시간대 이맘때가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. 세상에 그 어떤 그림을 화폭에 담는다 할지라도 이 멋진 그림을 담을 수 있을까요? 세상에 그 어떤 화가가 그림을 그린다 할지라도 이런 멋진 그림을 아, 그릴 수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바로 자연의 신비요 조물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놀라운 경이로움이 아니겠습니까? 빛이 있으라 하며 빛이 있었다 그랬는데, 이 한 줄기 빛이 아, 저 석양 속에서 바다로 향하는 듯한 느낌을 받네요. 어떻게 보니까 태양빛이 쫙 바다에 내린 그 모습이 홍해를 가르는 듯한 느낌, 그런 느낌도 받는 것 같아요. 너무 멋진 광경입니다.